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우후! <laughs> 우후! <laughs> 네, 자, 어, 갈매기, 갈매기. 오늘 삼행시 갈매기로 오프닝 합니다. 갈매기, 운 띄워주세요. 자, 갈, 갈수록, 매, 매력있고, 매력있고, 기, 기분 좋은 사람 바로 너! <laughs> 갈수록 매력있고 기분 좋은 사람 바로 당신! 우후! 네, 갈매기 삼행시 좋지요? 어, 친구들 모임 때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넌센스 퀴즈를 외워서 써먹으시면 아주 좋아요. 오늘은 일 분 웃음치료 운동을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웃음치료 운동 좋은 거 다 아시죠? 네, 건강 웃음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몇 가지요? 세 가지 원칙. 크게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크게 웃는다. 동작을 따라서 하면 기억이 잘 됩니다. 아셨죠? 자, 크게 웃으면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 아시겠죠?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laughs> 정말 잘하십니다. 네, 둘째. 네, 둘째. 길게 웃는다. 네, 길게 웃으면, 길게 웃으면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신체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어, 온몸이 아주 춤을 춰요. 오장육부까지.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아, 정말 잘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최고이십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네, 자, 셋째, 셋째, 셋째 이렇게 해보세요. 셋째, 네, 배와 배에 힘을 주고 온몸으로 웃는다. 크게 나눠서 세, 세, 세 가지라 그랬죠. 배와 온몸으로 웃는 거예요. 발도 구르고 도리도리도 하고 괄약근도 조이고 등도 배도 다 움직이면서 할수록 전신 운동이 되면서 내 몸속에 독소가 다 제거되면서, 그리고 다이어트의 효과가 좋고 오장육부가 튼튼튼튼튼튼 해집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자, 하! 하하! 하하하! 아! 하하하하하! 아, 와, 진짜. 오, 불나네, 불나. 와, 따끈따끈하다. 손뼉을 많이 쳐도요, 막 뜨끈뜨끈해져요. 세게 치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치셔야 돼요. 여러분들 힘이 없는 분은 어떻게 좀 약하게 밖에 못 치지만, 칠 수 있는 한 최대한, 어우, 막 그냥 손바닥이 불이 납니다. 저는 너무너무 세게 쳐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일 분 웃음 치료 운동을 제대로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암세포가 깨끗이 완전 소멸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저장해 놓고 시간이 없을 때는 요거만 이라도 잠깐이라도 웃음 치료 운동을 하시고 가시면, 어, 출근할 때도 이렇게 꼭 하고 가세요. 출근하실 때. 그러면 하루가 너무너무 상쾌하고 즐겁고 아주 좋은 일이 팡팡 생겨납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다시 한번 웃음 운동하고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먼저 누르세요. 지금 안 누르신 분 <laughs> 지금 꼭 밑에 있잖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누르고 눌렀나요? 네, 평생 무료 구독이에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는 거예요. 한 번만 누르면 그냥 구독중으로 놔두는 거예요. 구독중 옆에 바로 옆에 보면 종이 있어요. 종을 한번 딱 눌러주세요. 그것도 평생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매번 새로 업로드된 거 볼 때마다 손가락 표시 요거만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웃음 시작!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함께 따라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배꼽 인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클릭하세요. 자, 우측에 어, 영상 조그만하게 나오죠?